자, 또 한번 가보자고. 자, 마태복음 이제 10장 5절. 마태복음 10장 5절. 마태복음 10장 5절 보게 되면 예수께서 이 열두를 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라. 이 말을 들어보면 제자들을 파송을 했는데 사도행전에서는 뭐라 그래야 하느냐. 사도행전에서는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얘기를 하잖아. 근데 여기서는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로도 들어가지 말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 이게 무슨 말 때문에 이런 얘기가 나온 거냐면 여기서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라 그랬을 때 이 이방인이라는 말이 단어가 뭐로 돼 있어, 내야? 에드노스 해봐봐.
알테노스.
에드노스라는 말은 뭐냐면은 이방인, 그러니까 이방 관습, 그러니까 어떤 생활 방식이라든지 그 이방인들의 습관이라든지 풍속을 의미해, 은혜야이.
아,
그러니까 여기서 무조건 이방 사람들 그러면은 그 예루살렘하고도 그렇고 여호와하고도 그렇고 그리스도하고도 상관이 없는 방식을 얘기해.
음,
한마디로 말하면은 이게 저들 방식, 저들 습관, 저들 풍속에 의식화되지 말라 그런 말이야.
음,
의식화되지 말아라 그런 말이야.
음,
그런 말인 거지. 우리들이 그냥 저쪽은 이방 사람들이니까 가면 안 된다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이방 삶이야, 이방 풍속이야, 이방 습관대로 흐르지 말아라 그런 말이야. 이방적인 습관대로 흐르지 말고 그런 길로도 가지 말라 그런 말이야. 그러니까 어떤 길인데 얘네들의 길이야. 이거는 얘네들의 방식이고 얘네들의 습관이고 얘네들의 풍속이야.
음,
근데 그 겸이꼭두각시한테 그러잖아. 옷을 단정히 입으라고 얘기하잖아.
음,
그것도 그리스도로 옷 입는 얘기가 아니라면은, 겸이한테 그렇게 단정히 옷을 입으라고 얘기를 해, 그렇게 해서 말씀 전해라. 말씀 전하는 사람은 그렇게 단정해야 된다. 이따위로 얘기하는데 그따위로 얘기하지 말라 그런 말이야. 겸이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어.
음,
근데 난 모가지 메고 이러는 거니. 모가지에다 넥타이 메고 그러는 거 질색이야. 맬 생각도 없고.
그러니까 어떤 그게 전부 다 이방적인 방식이고 습관이고 풍속이야. 그거를 사람들은 세계 기독교적인 애들은 그거를 윤리, 도덕, 습관, 관습 또는 윤리, 도덕, 소학 뭐 그게 전부 다 어디서 나오는 거야? 인격에게서 나오는 건데 인격도 누구 생각이다? 사람 생각이다 그런 말이요. 신격이면 신격으로 흐르는 거지 하나님으로 흐르는 거지 무슨 인격의 윤리, 도덕, 소학을 가지고 와서 겸이를 가르치려 그래. 그런 것들을 안 받아나니? 그런 것들을 받지도 않는다, 안 받는다 그런 말이야. 그러니까 어떤 방식을 얘기한단 말이야. 지금 이게 이방 사람들의 길이라 그랬잖아. 호도스. 이방 사람들의 길은 그들의 방식, 그들의 습관, 그들의 풍속, 그들이 윤리, 도덕, 소학으로 지키는 그런 것들이 있다고. 그러니까 그 길로도 가지 말아라 그런 말이야. 그 길로도 그 길을 밟지도 말고 그쪽으로 행진하지도 말고 그쪽으로 나아가지도 말라. 그러니까 이 길은, 이방인의 이 길은 어떤 자기들의 생활 패턴 방식이야. 또는 습관이기도 하고 의식이기도 하다고. 근데 이게 태어나는 이들한테 이게 주입이 되잖아. 사람들의 습관 뭐 이런 게 주입이 되잖아. 근데 이 나라하고 저들의 나라는 차원 자체가 달라. 다르기 때문에 그런 방식하고 아무 상관이 없다 그런 말이야. 그러니까 이방인들이 의식하는 거, 인격, 윤리, 도덕, 소학 이런 걸로 정의 내리는 그런 의식이 있잖아요. 그런 의식에 의식화되어지지 말아라 그런 말이야. 이게 그 말이야. 의식화되어지지 말고 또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라. 왜 그랬어? 사마리아인의 고을에 들어가면 그 사마리아 그리심산에는 뭐가 서 있었어 예전에? 성전이 서 있었다고. 근데 그걸 하나님이 인정을 해? 구약시대에도 예루살렘에 있는 예루살렘 도성만 인정을 하는 거지, 사마리아인들이 지들이 예루살렘이라고 아브라함이 거기서 이삭을 번제했던 그 사건이 사마리아 그 그리심산에 있었다고 거짓말로 얘기하면 되겠냐고. 어? 그러니까 이렇게 억지 주장을 하는 사마리아인의 그 도성들로도 들어가지 말아라 그런 말이야. 성경 그쪽으로 이 말을 한마디로 말하면 니들을 세상에서 끄집어냈지 않냐 그런 말이야. 세상에서 니들을 끄집어냈는데 왜 세상 방식으로 살아가느냐 그런 말이야. 은혜야, 겸이가 뭐야, 이거 지금 런닝은 아니네. 런닝구를 해더니 이거 우통을 벗고 하든 간에, 겸이는 여러분들이 들을 때, 여러분들이 겸이 동강 들을 때, 겸이는 그리스도로 옷 입은 거 맞아, 안 맞아?
그럼 그 영적인 그 그리스도의 옷을 봐야지. 그냥 눈에 보여지는 그거 가지고 판단하고 그러면 전부 다 눈깔이 무슨 눈깔을 박은 거예요? 사람 생각 눈깔을 박은 거예요. 물론 그리스도화 되어지고 그리스도들이 되어지면 그런 것도 지켜주면 좋긴 좋은데, 예, 일단은 더우니까 나는 벗는 거예요. 간단해. 맞아 안 맞아? 더우면 벗어야지. 넥타이 메고 있어야 돼? 더운데? 그 예의를, 그런 예의는 사람 생각 예의야. 그런 예의를 갖출 생각도 없다고. 예수와 함께 죽었을 때에 인격, 윤리, 도덕, 소학 다 죽은 거예요. 세상 이방 방식에 대해서 모조리 죽어버렸다고. 그래서 누가 까라면 까라는 대로 흘러. 머리인 그리스도가 기름 부어주는 대로 까라면 까라는 대로, 말씀이 까라면 까라는 대로 흐르는 거예요. 내가 러닝 셔츠를 입고 동강을 하든 간에 그건 까라면 까라는 대로 가는 거예요. 왜? 니들이 입은 사람 생각이라는 그 더러운 옷 다 벗어라 이 말이요. 어? 아니 겸이가 이거 옷 입고 있다 그런 말이야. 그 옷을 벗어. 옷을 벗었을 때는 옛사람 생각 다 벗으라는 얘기 맞아 안 맞아? 겸이는 예배를 하고 있다고. 응? 그리고 이제 이걸 66권이라고 생각하고 그리스도라고 생각하면 이걸 입어. 66권을. 그럼 뭐를 옷 입는 거예요? 난 그리스도를 옷 입고 하는 거예요. 지들이 말씀 성령도 받지 못하고 성령에 전도 안 된 것들이 그저 지들 눈깔에 소학윤리, 인격이 살아있고 소학윤리, 도덕이 살아있어서 좀 정중하게 하고 뭐 이렇게 해라. 그건 지들 나라지. 내 나라가 아니라고. 그런 식으로 말하는 것들은 이 나라에서 전부 다 탈락이야. 쫓아내버릴 거라고. 필요가 없다고. 어딜 소학, 윤리, 도덕, 인격을 가지고 와. 인격 자체가 사람 생각이라서 그 사람 생각은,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인데. 그 원수, 그렇게 인격, 윤리, 도덕, 소학 요런 거 지키려는 그 원수가 사람 생각이라고. 그것도 죽어야 돼, 안 죽어야 돼, 한 번은. 죽고 난 다음에 그런 사람 생각 자체에 대해서 죽고 난 다음에 지켜도 충분해, 안 충분해? 그거는 지킬 사람은 지키고 지키지 말 사람은 많은 거고. 겸이 같은 꼭두각시는, 응? 아, 예전에 저기 뭐야, 호주 누드비치에 가서 홀딱 벗은 적 있어 없어? 그 사진을 페이스북에 올렸다가 잘리기도 했잖아. 어? 페이스북 측으로부터. 그거 누구 옷은 다 벗으라는 거예요. 인격, 윤리, 도덕, 소학, 사람 생각이라는 옷은 다 벗어라 그런 말이요. 그리고 성재를 비롯해서 뭐 전부 다 아주 그냥 홀딱 벗은 사진 내가 사진 찍어서 보내라 그랬어 안 그랬어? 은혜도 다 벗고도 그랬잖아 그때.
그러니까 세상에 이런 이방 관습이라든지 습관이 이런 세상에서 살아가는 방식이 있잖아. 소학, 윤리, 도덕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관습법, 지들 그 이방인들이 그 법을 정해서 우리나라 한국 대한민국 헌법도 그래. 그 다 누구 생각이 만들어낸 거예요. 사람 생각이 만들어낸 거예요. 그 사람 생각이 만들어낸 율법도 지켜주면 좋아. 법도. 왜 내가 깜빵은 안 가니까. 맞아 안 맞아? 그렇다고 그 허례 허식에 잡혀가지고 그리스도 옷도 모르면서 그따위로 가는 것들은 전부 다 탈락이라고 겸이 쪽에서는. 그러니까 세상에서 끄집어냄을 당했으면 그리스도로 옷 입고 살아가는 거예요. 음? 근데 왜 일반 사람들은 세상 풍속을 그냥 쫓아간다고. 그리스도인이라 그러면서도 세상 풍속을 쫓아가잖아. 그게 문제라고. 세상에서 불러냄을 받았으면은 삶의 공식 자체가 사랑의 공식이야. 그리스도의 성령의 법으로 흐르게 돼 있다고. 그 기름 부음으로 흐르게 돼 있다고. 법이라는 말도 물이 거하는 거예요. 내 안에, 아니, 이 물숫자잖아. 물수에다가 거한다 그런 말이잖아. 물이 내 안에 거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4장 14절에 물샘과 또 생명수 강물이 내 안에서 일어서, 그게 성령이잖아. 그게 내 겸이 입을 통해서 관계수로 저들한테 물을 대야지. 영원한 생명의 물을 대줘야 되는 거 아니요. 아, 그게 그리스도의 일이고 그리스도들의 일인 거지. 무슨 뭐 옷 갖고 장난치지 말라고. 그게 더러운 옷이 아니, 그 생각들이. 아니, 성경은 그런 허례허식이라든지 그런 이방 관습법이라는 그런 의식 속으로 들어가지 말아라 그런 말이요. 왜 십자가에서 죽지 않은 사람 생각 가지고 뭐 단정해라 이지랄하고 자빠졌어. 응? 그럼 아직도 그런 생각으로 소학, 윤리, 도덕을 따지고 그러는 것들은 전부 다 불러냄, 끄집어냄을 받지 못했다는 얘기야. 잉? 그거로부터도 자유해야지. 물론 해주면 좋아. 근데 겸이는 그거를 다 깨기 위해서도 이런 예배를 하는 거예요. 맞아, 안 맞아? 자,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라 그랬을 때, 사마리아는 그 그리심산에 지들이 거기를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했던 그곳이다라고 지들이 거짓말 쳐놓고 그렇게 하는 고을이야. 그럼 그런 얘기들도 듣지 말아라 그런 말이야. 그 다음에 사마리아인들은 원래 북이스라엘이었던 거 맞아 안 맞아? 북이스라엘이 뭔 짓거리를 했어? 처음부터 끝까지 다 악한 짓거리만 했잖아.
어? 그래서 먼저 멸망을 했어, 안 했어? 그러니까 그런 상태의 사마리아인 그쪽으로 들어가지도 말아라 그런 말이요. 그래서 정치적으로도 사마리아 쪽을 들어가 안 들어가? 아니 갈릴리에서 예루살렘까지 가는데 하루끼리면 가는데 저쪽 요단 동편 쪽 트랜스 요르단 지역으로 돌아서 갈릴리를 들어가잖아. 또는 예루살렘으로 오잖아. 그래서 3일길이 된 거라고. 그 3일길이 왜 있겠어? 3일길이 왜 있겠냐고. 세 번째로 부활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 그러니까 세 번째로 일으켜진 성전인 그리스도가 여러분들한테 머리를 둬야 세 번째로 일으켜진 성전이 되는 거야. 이게 최후의 성전이야. 이걸 베레시트 성전이라고 얘기한다고. 그리스도가 머리를 둬야. 예? 사마리아라는 말은 샤마르라는 단어에서 온 거예요. 간직하다라는 말에서 왔단 말이에요, 사실. 근데 일단은 사마리아라는 자체가 뭐냐면은 보존되고 있다 그런 말이기도 해. 그래서 예수가 요한복음 4장에서 사마리아 그 동네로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가잖아. 보존되고 있어. 보존되고 있긴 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직도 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의 그 죄는 기억하고 싶지 않지만은 북이스라엘을 사랑했던 그리스도의 마음은 여호와의 마음은 그대로 간직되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가 그걸 대변해서 뭐라고 얘기를 해? 예루살렘과 사마리아와 꼭 챙겨 안 챙겨? 사마리아와 아무리 죄인들이라도 아무리 혼혈족이 됐어도 땅 끝까지 이르러. 십자가에서 죽어야 돼. 그게 땅 끝이야. 말세를 통과해야 써야 돼 벌써. 아직도 그리스도 오기를 고대하는 것들은 되게 웃긴 거야. 아직 안 온 거지 그러니까. 세례, 죽음, 부활, 승천, 재림이 지금 이 순간 다 이루어졌어야 돼. 그래서 그걸로 흘러야 된다 그런 말이야. 적어도 저 북왕조가 여로보암이라는 그 새끼에 의해서 이제 이렇게 설립이 되기도 했잖아요. 근데 이스라엘 북왕조는 사마리아화된 그쪽은 10왕조가 됐다고. 근데 남왕조는 봐봐, 내야. 남왕조를 봐봐봐. 남왕조를 이게 왜 안 나와? 남왕조를 보게 되면은 이쪽이잖아. 남왕조 밑에 남왕조, 남왕조하고 남왕조하고 그 바로 위에 어디야? 베냐민 지파야. 어? 맞나? 그렇게 땅 배분을 하긴 했었잖아. 요쪽으로, 예? 유대하고 요쪽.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승천했다 그래서 베냐민 지파가 여기를 차지하고 있는 거야. 예? 근데 베냐민 지파는 유대 쪽으로 들어가. 예? 유다 지파로 들어가 버린단 말이요. 응? 그러니까 남왕조는 원래 유다 지파 하나야. 근데 뭐야? 베냐민 지파 한 지파가 여기 들어와 안 들어와?
들어와 버린다고, 들어와 버린다고. 유다 지파 쪽으로 들어와 버린다고, 베냐민이. 그리스도가 유다니까, 유다 쪽이니까 유다에게서 그리스도가 나오지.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승천했을 때 베냐민 오른손의 아들, 진리의 아들이다 그런 말이야. 예? 그렇게 들어간단 말이야. 예? 일부러 그렇게 되는 거야. 예? 일부러 그렇게 돼요. 예? 베냐민이 그러니까 그리스도한테 따라 붙는 거라고. 따라 붙어버리는 거라고. 그래서 일단은 이 지금 제자들을 이제 그 그러니까 일단은 그 베냐민이 누구의 동생이야? 자, 은혜야, 여기 봐봐봐. 베냐민이 누구의 동생이냐? 요셉의 동생이잖아. 어? 그러면 요셉은 북이스라엘 쪽으로 있지. 그러니까 베냐민이 동생이니까 여기서 원래는 북이스라엘로 가야 되는데 남유다 쪽으로 붙었다고. 어? 그게 되게 중요해. 왜냐하면 오른손의 아들이잖아, 베냐민이란 말이. 우편에 앉음이잖아. 그리스도가 앉았다. 그래서 그리스도 다음에 사도 바울로 출격을 하기도 했단 말이오. 베냐민 지파인. 우편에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우편이 된 거요. 그러니까 그리스도는 사도 바울 안에 있는 거잖아. 그 다음에 오늘날에는 우리 안에 있는 거 맞아 안 맞아? 우리가 우편이 됐기 때문에 그래. 응? 그럼 승천이라는 건 저 하늘이야. 우리가 하늘들이 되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가 머리를 둔 집이 하늘들이 되는 거라고. 세계 기독교는 무슨 내세천국 그래가지고 갈라 그러잖아. 그런 거 없다고. 그거 다 소욕이야. 소욕이라고. 아니, 그 여로보암이 북왕조의 왕이 된 다음에 했던 짓거리가 열왕기상 12장 26절에 나오는데 베델과 단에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분향을 했대. 그러니까 이 짓거리 해라 하지 말아라. 하지 말아라 이거요. 그러니까 북왕조 사람의 사마리아 그런 개념의 그런 우상 숭배는 하지 말아라 그런 말이요. 그 다음에 지들이 거짓말해서 그리심산에 예루살렘에 있다라는 말도 하지 말아라 그런 말이에요. 그 여인한테 뭐라 그래? 여인이 뭐라 그래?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그래 안 그래? 우리는 이 산에서 그리심산에서 예배했는데 그러잖아.
음,
근데 뭐라 그래? 저 사마리아 그리심산에 있는 그 성전으로도 말고 또 예루살렘 이걸로도 말하라 그런 말이요.
음, 음,
니들을 새 예루살렘 삼을 테니까 니들이 성령의 전 그리스도의 집이 되라 그런 말이야.
예루살렘으로 가라는 거야. 니들이 예루살렘이 되라는 거예요. 새 예루살렘 도성이 되라는 거예요. 거듭나라 그런 말이요. 위로부터 난 그리스도가 머리를 둔 집이 되라 그런 말이야. 그게 베레시트요. 응? 그러면 윤리도덕 소학 가지고 따지고 옷이나 단정히 입으라 이지랄 하고 있는 것들이 전부 다 뭐 하는 거예요? 금송아지 만들어 놓고 그 짓거리 하는 거예요. 배달과단에서 제사하고 그러는 것더라고. 그러니까 사마리아가 우상숭배를 했다 그런 말이야. 그 길로 가지 말아라 그런 말이야. 예? 그 길로 가면 되겠어 안 되겠어? 그런 의미. 근데 예수는 끝까지 사마리아도 챙기고 이방인들도 챙겨. 제자들 중에 가나안인 시몬도 있잖아. 예? 그것도 챙겼단 말이야. 다 구원하고 싶었던 거예요. 다 구원하고 싶었던 거예요. BC 722년에 북이스라엘이 완전히 멸망을 해서 사마리아화 혼혈족이 돼버렸잖아. 그게 사마리아인들이요. 그리고 내가 신구약 중간서에서 다 말했어 안 말했어?
말했어.
사마리아 오경이 어떻게 누구야? 이름 까먹었는데 걔가 가져가기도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우상숭배하고 간음이나 일삼는 여로보암이 그쪽 길로도 들어가지 말아라 그런 말이야. 그러니까 이방인이 인격이니 윤리니 도덕이니 소학이니 하는, 그러니까 태어날 때부터 그 법전식으로 가지고 있는 그런데 의식화되지 말아라 그런 말이야. <clears throat> 내 나라는 성령의 법인 거지. 그런 사람들의 인격 윤리 도덕 소학이 아닌 거라고. 인격도 죽었어야지. 어디서? 스타우로스에서. 응? 우린 그래야 된다 그런 말이야. 그리고 6절 가보면 뭐라 그랬어 내가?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그랬단 말이야. 사실 북이스라엘도 사마리아화되어서 그렇지 이스라엘이었던 건 맞아 안 맞아?
음,
그러니까 혼혈, 자폰이, 그러니까 사람 생각과 하나님 생각이 결혼할 수 있어?
없어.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하나가 돼?
아니에요.
될 수가 없다고. 될 수가 없다고. 그들과 어울릴 수 없다 그런 말이요. 그 다음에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들이 아니 그 양들에게로 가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고. 여기서 잃어버린 양들 그랬을 때 우리는 예수와 함께 묶여져서 예수를 한번 잃어버렸지. 그 다음에 다시 찾은 그 양, 죽음 가운데 도로받은 생명인 그리스도라는 그 시온산에선 어린 양으로 우리가 넘겨받았어, 안 넘겨받았어? 동물양이 아닌 그리스도 자신, 여호와 자신으로 넘겨받았잖아.
그래서 우리가 이스라엘이 된 거란 말이요. 여기 이스라엘에서 엘은 그리스도요. 아버지 개념이라고. 우리를 아들 삼기를 했다 그런 말이요. 이스라엘 속에 엘이라는 그리스도는 숨어 있다고. 엘이라는 호칭으로. 예? 이게 머리를 둬야 하나됨이란 말이야. 이스라엘이란 말이야. 진짜 이스라엘이야 그게. 예? 진짜 이스라엘이라고. 그러니까 은혜야, 우리는 다 떠났어. 예?
음,
세상 풍속 이런 거 다 떠났다고.
음,
우리 그냥 말씀으로 살고 있는 거야 지금이.
음,
그 찬송가에도 그런 거 있잖아. 세상 풍파는 뭐 나날이 갈리어도 나는 내 믿음 지키. 아니 세상 풍속하고 뭔 상관이 있어. 지금 세계 기독교는 세상 풍속 그대로 살아가니? 하나도 버린 거 하나도 없다고. 물론 찬송가다운 찬송가가 거의 하나도 없어. 따지고 보면 하나도 없다고. 그러니까 애굽으로 돌아가지 말라 그런 말이에요. 세상 공식대로. 왜 세상 공식을 겸이 꼭두각시 동강에 적용하고 겸이가 옷 입는 거에 얘기를 하고 그 지랄들이야? 그렇게 할 필요 있어 없어?
없어.
아니 그런 것들은 그렇게 겸이한테 이렇게 이렇게 해라 그러는 것들은 지들이 사람 생각이 남아서 안다 본다 하는 거니까 꺼지라고. 이? 듣지도 말고 꺼지라 이 말이에요. 어딜 건방 떨고 자빠졌어. 응? 나는 그리스도로 옷 입혀주려고 그러는데 아주 웃기지도 않아. 응? 일단은 여기까지 해자고. 응? 여기까지 해자고. 잃어버린 양들에게로 가라. 이거 뭐요? 어떻게 보면 잠자는 자들에게로 가라 그런 말이야. 응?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들, 택함 받은 그들에게로 가라 그런 말이야. 그들이 올 거야 그 다음에. 그들은 오게 돼 있어. 와서 말씀 원뜻을 겸이동강을 몇 개 들어보지도 않고. 팔 더워 죽겠는데 무슨 겸이가 사람들을 그런 사람들 윤리도덕 소학이 어딨어? 하나도 없어 사람 생각이. 자, 여기까지. 사랑해.